응. 아, 이런 애들. 나 이런 애들이 와야. 아, 뭐야 이거. 이번에는 풀을 캐왔네 완전. 아, 이게 개 같은데? 내 저번에 그 이상한 거 갖고 그 뭐냐, 아씨, 그 기억이 안 나냐. 아씨, 일부러 컨셉을 이렇게 해서 오는 건가? <laughs> 아씨. 아, 나중에 옷 좀 바꿔 입고 와. 뭐 일주일 내내 씨, 뭐 똑같은 옷만 입고 다니는 것도 아니고 존나 냄새 날 것 같은데. 저번에도 저 옷이었거든? 얼마? 이걸 얼마냐고 물어보는 나도 참. <laughs> 네. 아니, 네 옷을 봐봐. 씨발, 저번에도 그런 옷 입고 다니고. 어? 맨날 똑같은 옷 입으니까 그러지. 아씨, 100만원 줘야겠다. 야, 세탁소 나가서, 어? 아, 냄새 나, 씨발놈아. 이거 갖고 세탁소 가서 옷 갈아입어. 안 받네. 돈이 너무 적나? <laughs> 적어? 아이씨, 존나 욕심만 많아갖고 안 사. 개새끼가, 씨.